십이월 첫째 주 주일 예배 오신 성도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축복이 이 십이월도 한 달 동안 내내 우리의 삶에 충만히 임할 줄 믿습니다. 아멘 하신 분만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laughs> 네, 우리 오늘도 변함없이 샬롬으로 인사할까요? 저를 향해서, 여러분 자신을 향해서, 옆 사람을 향해서 우리 샬롬으로 세 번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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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네. <laughs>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세상이 줄 수 없고 세상이 알 수 없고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온전히 사로잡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네, 평안이 필요한 시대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요, 오늘 제목처럼 하나님 나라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니, 왜 갑자기 하나님 나라냐? 사실 지난주까지 우리가 복음에 관한 이야기를 삼 주 동안 나누었고, 지난주에는 죽음에 관한 이야기까지 다루었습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딱 마치려고 했는데 아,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아쉽더라고요. 물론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아, 그래도 궁금한 분들이 있을 것 같은 겁니다. 과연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하고 바라는 천국, 하나님의 나라, 아, 그곳이 진짜 어떤 곳이냐는 거예요. 그곳에 가면 뭐가 좋냐는 거예요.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물론 저만 궁금할 수 있습니다. 항상 이렇게 궁금증을 유발하는 질문을 던지지만 사실 우리 성도님들 이렇게 뭐 그냥 아무 이렇게 뭐 감흥이 없을 때도 있는데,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건 좀 한번 꼭 짚고 넘어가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특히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교회에 정말 오래 다녔지만 잘못 알고 계시는 오해가 있더라고요. 제대로 알고 있지 못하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아 이번에 좀 그냥 짚고 넘어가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본문 들고 나왔어요. 그럼 우리가 함께 이야기를 좀 나눠볼 텐데요. 먼저는 지난주 나눴던 이야기를 잠깐 조금 짚어보고 나가면 좋, 좋겠는데요. 잠시 이야기해보자면 제가 이야기했죠. 사람의 죽음은요, 누구도 피할 수 없다고 했었습니다. 또 이 죽음이요, 우리가 생각하는 때, 우리가 원하는 때 찾아오는 게 아니라 언제 찾아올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이건 사람들에게 절망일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세상의 대부분의 종교들은요, 다 나름 이 죽음에 대한 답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난주에 제가 이야기한 것처럼 이 죽음에 대해 확실하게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 종교는 많지 않고 그들의 답변은 모호하기만 하더라. 심지어 답이 명확한 몇몇 종교들도 그 죽음 이후에 자유함을 얻느냐? 아니요. 그렇게 자유함을 얻으려면 아주 특별한 깨달음을 얻거나 엄청난 선행을 많이 하거나 하여간 노력이 엄청나게 필요하더라.
반면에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요, 죽음에 관한 너무나 명확한 답도 가지고 있고 심지어 구원을 얻는 방법도 너무 쉽더라. 오직 무엇만? 예수 그리스도만 믿기만 하면 구원 얻는 줄 믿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기쁨의 소식이에요. 이게 복음이죠. 근데 여기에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하는 한 가지 사실이 있어서 오늘 이야기 다시 들고 나왔는데요. 그것은 그 하나님의 나라라 불리는 천국, 그곳은 죽어야만 갈 수 있는 곳이냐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답하지 않으면 또 오해가 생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가지고 나온 거예요. 실제 어떤 오해냐? 아, 그런 사람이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냐면, 아니 그러면 예수님 믿으면 그냥 천국 간다면 세상에서 좀 재미지게 놀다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다가 내 마음대로 살다가 아 그러다가 마지막에 예수님 믿습니다 하면 되는 것 아닙니까? 아, 그럴듯하죠. 아, 이야기 그럴듯해요. 실제로 우리 주위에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유, 어쨌든 내가 예수님 믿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냐고, 언젠간 가겠다고. 실제 여러분들 주위에는 그런 분들 없습니까? 제가 아는 집사님, 권사님, 남편분들이 그런 이야기 자꾸 하더라고요. 아, 내가 그냥 예수님 믿기만 하는지, 나 교회 좋아한다고, 아, 그저 믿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냐고. 실제 그런 분들의 이야기 그럴듯하게 들린다는 거예요. 어쨌든 예수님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 했으니 아, 늦게라도 천국 가면 되는 거 아니냐고요. 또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지금 삶이 너무 괴로운 거예요. 가정에서는 항상 무시당하고 하는 일은 너무 힘들고 벌이도 제대로 되지 않아서 건강도 잃어버리고 몸은 아픈데 자식들은 자기를 무시하고 부모님도 내 마음 몰라주고, 그러니 매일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난 이 땅에서의 삶이 너무 힘들어요. 나 좀 빨리 데려가시면 안 됩니까? 나 빨리 하나님 나라 천국 가면 안 됩니까? 그러면서 노래하는 거예요. 뭐라고 노래하냐면, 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 아니네, 내 모든 보화는 저 하늘에 있네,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아, 웃으면서 찬양은 하지만 실제로는 가슴에서 울음이 항상 터져나오는 그런 삶을 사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정말 바라고 바라는 게 그저 오늘이라도 이 땅에서의 삶 끝내고 주님 나라 하루라도 빨리 하나님 나라 가는 게 소원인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게 정말 바른 신앙일까요? 이 두 가지 경우 다 좀 문제가 있긴 하죠. 뭔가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요, 사실 무엇이 문제인지 우리가 잘 설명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이유는 간단해요. 하나님 나라가, 천국이 꼭 죽어서만 가는 나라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럼 저는 질문하고 싶습니다. 정말 그렇습니까?
사실 이런 생각은요, 우리나라 초기 기독교의 역사 속에서 이 기독교가 이상한 방식으로 좀 강조되어서 자리 잡게 된 그런 역사가 있습니다. 아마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수 천당, 불신지옥 들어보셨습니까? 이 구호는요, 사실 우리 교회, 우리, 아니, 우리나라 초기 기독교 역사에서 빠질 수 없는 구호죠. 아, 저는요, 최근에도요, 차를 운전하고 이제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데 앞에 차를 봤는데 앞에 차 깜짝 놀랐어요. 이런 막 밴 같은 차인데 그 밴을 하얗게 칠해놓고 거기다 글씨를 가득 채워놨는데 제일 대표적인 문구가 예수 천당 불신지옥, 그리고 나서 예수님 믿지 않으면 지옥 갑니다, 막 그런 문구를 가득 써놓고 심지어 그 위에 스피커를 다 갈아놓고 그 스피커에서 목소리가 나오는 거야. 예수 천당 불신지옥 예수. 어, 제가 깜짝 놀랐어요. 요즘도 그런 열정이 있는 분이 있구나. 저는 이를 비난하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그분들에게는 그분 분명히 그분들이 갖고 있는 사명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그분들을 선하게 사용하실 거라고 저는 믿어요. 그런데 조금 엄밀하게 이야기하자면 여러분, 이 예수 천당, 불신 지옥, 여기에서 천당이란 말하고 지옥이라는 이 표현 자체는요, 불교에서 왔어요. 불교의 영향을 받은 거예요. 왜냐하면 기독교가 처음 들어오기 전에, 이 땅에 들어오기 전에 불교가 먼저 이 땅에 만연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불교에서 먼저 쓰인 단어로 죽어서 가는 세계에 그 불교의 교리 가운데 천당과 지옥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들어오고 나서 하나님 나라를 천당으로 번역한 건 언어적인 한계로 인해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이 기독교가 처음 이 땅에 들어올 때는 그때의 이런 외침 자체가 외적의 침입으로부터 국권이 무너진 우리나라의 상황에서 사후 세계에 대한 소망이 더더욱 그들의 삶에 와닿는 기쁨의 소식, 복음이 되었던 것도 분명하죠. 왜냐하면 당시에 정말 삶이 힘들고 나라가 망해가는 상황에서 겪는 절망이 내세에 대한 소망이 아니고는 도무지 버틸 수 없었기 때문으로 여겨지죠. 그러나 지금에 와서 조금 더 정확히 알아야 되는 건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 나라 천국은요, 그저 죽어서만 가는 나라로 표현되어 있지 않다는 거예요. 아니, 그보다 훨씬 더 포괄적인 개념, 훨씬 더 큰 개념이 천국과 하나님 나라죠. 실제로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천국이라는 단어요, 여러분 성경 안에 어디에 나오는지 아십니까? 성경이요, 이렇게 한 권으로 되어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이게 육십육 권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 안에. 근데 이 성경 육십육 권 전체 가운데 천국이라는 단어가 나오는 책은요, 단 한 권밖에 없습니다. 어떤 책인지 아십니까? 바로 마태복음.
성경 전체에서요, 마태복음에만 이 천국이란 단어가 서른두 번 등장하고요, 다른 성경에는 전혀 등장하지 않습니다. 물론 한글 성경에는 디모데 후서에 딱 한 번 나오지만 엄밀히 말해 거기에 나오는 천국은 마태복음에 나오는 천국이랑은 좀 다른 단어예요. 원어로 보면요. 그러니 천국은요, 오직 성경 육십육 권 안에서도 마태복음에만 나오는 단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럼 천국보다 많이 나오는 단어는 뭐냐? 그건 오늘 제목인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는 훨씬 더 광범위하고 여러 성경에서 언급되는 개념이죠. 그럼 천국과 하나님 나라는 차이가 있을까요? 아니요. 예수님은 말씀하실 때 천국이라는 단어와 하나님 나라라는 단어를 교차해서 사용하십니다. 이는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면 잘 나와 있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보십시오. 분명하게 예수님은 본문에 부자가 들어가기 어려운 나라 이야기를 하시는데 천국이라는 단어를 쓰시고 하나님 나라라는 단어를 쓰시죠. 이 이야기는요, 천국은 하나님 나라를 가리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개념은요, 천국을 제대로 이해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해요. 왜 중요하냐? 그것은 천국이 지금 이 땅에서도 경험할 수 있는 나라라는 걸 알려주기 때문이에요. 실제 여러분, 나라라는 게 뭡니까? 나라. 나라는요, 영어로는요, 킹덤이라는 단어가 성경에 쓰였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헬라어는 바실레이아라는 단어가 쓰였는데 실제 이는요, 지금 우리가 쓰는 나라라는 그런 단어와는 좀 다른 단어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라는 단어를 쓸 때는 영어로는 컨트리라는 단어, 네이션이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왜냐하면 지금의 나라들은요, 왕이 없기 때문이에요. 왕이 다스리지 않잖아요. 그래서 나라의 기본 구성 요소라고 초등학교 때 배울 때 뭐라고 배웠냐면 나라에는 세 가지가 필요하다. 첫 번째는 영토, 땅이 있어야 된다. 두 번째는 국민, 주, 주인인, 나라의 주인인 국민이 있어야 된다. 세 번째는 이걸 다스릴 수 있는 권리, 주권, 주체적인 권리, 힘이 있어야 된다. 이 세 가지가 있어야지 나라로 인정받고 나라로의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배워요. 하지만 성경이 쓰여지던 시기에 나라들은 그렇지가 않았다는 거예요. 당시의 나라들은요, 국민이 주권을 갖고 있지 않았어요. 모든 힘은 누구에게 있었을까요? 오직 왕에게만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의 영토는요, 백성들이 살아가는 영토가 아니었습니다. 왕의 힘이 미치는 곳, 왕의 군대가 다다를 수 있는 곳, 왕의 영향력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다 왕의 영토가 되었어요.
그래서 왕이 죽으면 나라가 바뀌는 것이었어요. 이는 우리나라 역사만 봐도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이 땅에 어떤 나라가 있었습니까? 통일신라라는 나라가 있었죠. 그 나라에서 고려로 바뀌었을 때, 또 고려라는 나라에서 조선으로 바뀔 때, 또 조선이라는 나라가 망하고 대한민국이 세워질 때, 여러분 그때 백성이 바뀐 게 아니었어요. 백성은 그대로 있었어요. 영토가 바뀐 게 아니었습니다. 영토도 똑같았어요. 근데 뭐가 바뀌었어요? 왕이 죽고 왕가가 끝나면 그 나라가 바뀌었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나라에서의 그 나라는 킹덤, 바실레이아예요. 우리말로 번역하면 왕국이죠. 그럼 그 나라의 왕은 누굽니까? 당연하게도 하나님이 왕으로 계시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흔히 우리가 천국이라 할 때 천국의 천은 하늘 천자를 쓰잖아요. 근데 그 하늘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하늘과는 다릅니다. 우리가 보통은 가을 하늘 보면 가을 하늘, 아 예쁘다, 와 파란 하늘이다, 막 이렇게 눈으로 보이는 그 하늘은요, 영어로 스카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는요, 말 그대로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하늘을 가리키는 거죠. 그러나 천국을 얘기할 때는요, 그렇게 눈으로 보이는 하늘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헤븐이라는 단어를 써요. 이는요, 천국은 눈으로 볼 수 있는 나라를 가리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보면 주기도문에 이렇게 나와 있죠. 시작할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여기서 하늘에 계시다는 건 위에 계시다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눈으로 보이는 그 하늘에 계시다는 게 아닙니다. 그럼 어떤 하늘이에요? 이는요, 그 시대를 살고 있던 사람들이 가진 하늘에 관한 생각을 좀 들여다봐야 되는데, 실제 예수님 당시 시대를 살던 유대인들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은 온 세상에 편만한 하늘에 계시다고 생각했어요. 이건 우리 눈에 보이는 하늘이 아니에요. 하늘이라는 게 어떤 특성을 갖고 있습니까? 온 세상에서 안 보이는 곳이 하나도 없잖아요. 다 하늘을 볼 수 있잖아요. 이건 편만하다는 거예요. 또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펼쳐져 있는 게 하늘이죠. 또 하늘은 경계선이 없잖아요. 땅도 산도 바다도 경계가 있는데 하늘은 경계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은 경계가 없는 곳에서 편만하게 다스리신다. 이게 그들이 갖고 있는 하늘에 대한 생각이었다는 거예요. 이는요, 다윗의 시에서도 잘 나타나 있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칠 절에서 십 절에 보면 이렇게 다윗이 고백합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피할 수 있는 곳은 어디에도 없다는 거예요. 하늘에 가면 하늘에도 계신답니다. 심지어 여러분, 스올에 가면 스올의 자리를 펼지라도 이렇게 되는데, 이 스올이라는 표현이 우리로 하면, 우리말로 번역하면 뭐냐면 지옥이에요. 지옥. 죽은 후에 가는 땅속의 지옥. 이게 그 어, 유대인들의 생각이었어요. 근데 구약에 가는 죽은 자가 가는 곳, 때로는 보통 생각할 때 이것은 땅속이라는 이미지를 갖고 있는데 하나님은 그곳에 계신다 안 계신다? 계신다는 거예요. 이 말은요, 천국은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다스리는 모든 곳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생각하는 하늘 위에도 계시고 우리가 생각지 못한 땅 속에도 계시고 심지어 바다 끝에 가도 그곳에 계신다. 피하지 못한다. 이는 하나님이 임재하고 다스리는 그 모든 곳이 하나님의 나라 헤븐, 천국이라는 거예요. 그럼 천국이라 하면 하늘 위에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고 계시면 그 모든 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이요. 그리고 이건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럼 이 말씀이 우리에게 적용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걸 정확하게 얘기하면 지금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통치함을 받고 있다면 우리가 있는 그 자리가 헤븐, 천국, 하나님의 나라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죽었을 때 가는 나라, 물론 그 나라도 분명 하나님의 나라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아가는 나라, 그것은 성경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것처럼 눈물이 없고 아픔이 없고 슬픔이 없는 너무나 멋진 나라임에 분명하지요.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죽어서만 가는 나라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통치함을 받고 있다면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은 천국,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이요. 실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그것을 이야기하고 계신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십시오. 예수님이 어떤 이야기를 하십니까? 보니까 바리새인이 찾아와서 예수님께 질문을 던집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니 이렇게 나와요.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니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여러분, 바리새인들이 와서 어떤 질문을 던집니까? 아주 대놓고 직설적으로 물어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임합니까? 그럼 여기에서 바리새인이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여기도 두 가지 중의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는요, 첫 번째는요, 모든 유대인들이 바라던 그 메시아라 불리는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다시 한번 이스라엘의 나라를 세우는 거예요.
실제 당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요, 멸망한 지 수백 년이 지난 상태였어요. 나라의 영토는 빼앗겼고 다시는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사용하지 못하는 상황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벨론이라는 나라의 식민 지배를 받았죠. 페르시아라는 나라의 식민 지배를 받았죠. 나중에는 헬라의 식민 지배와 결국 로마의 식민 지배까지 받은 상황, 수많은 나라의 식민 지배를 받으며 나라를 잃은 서름 가운데 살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희망을 버리지 않았어요. 왜 그랬, 왜 그랬냐면 선지자들이 예언한 바 메시아, 다시 한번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왕이 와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운다고 전했기 때문이죠. 그렇게 바리새인은 질문을 던진 거예요. 과연 그 하나님의 나라는 언제 임합니까? 언제? 왜 예수님께 물어봤을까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선지자라 혹은 메시아라 부르니까 그런 의미에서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세워질지 물은 거죠. 또 다른 의미에서 그는 하나님의 나라, 과연 죽은 이후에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가 바로 들어갈 수 있냐, 이것을 묻는 의미도 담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는요, 부활을 믿는 바리새인이었거든요. 실제 유대인들 가운데도요, 다 부활을 믿는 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들 가운데 당시에 사두개인이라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모세의 율법 가운데는 부활에 관한 이야기가 거의 직접적으로 언급되지 않습니다. 심지어 구약에요, 죽은 이후의 세계에 관한 언급이 많지 않습니다. 그렇게 당시에 사두개인들은요, 현실에서의 삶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부활도 안 믿었고 천사도 믿지 않았어요. 때문에 예수님께 대놓고 부활에 대해서 묻기까지 했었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달랐군요. 그들은요, 성경에도 나오지만 부활도 믿었고 죽은 이후에 가는 하나님 나라도 믿었고 천사도 믿었어요. 그러니 궁금한 거예요. 예수님, 하나님의 나라는 언제 임하는 겁니까? 이는요, 이 땅에 언제 메시아가 오시는지, 그리고 죽은 이후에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건지, 아니면 땅속에 있다가 다시 살아나는 건지, 이런 여러 가지를 직접적으로 묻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예수님의 대답이 가관이에요. 사실 굉장히 복잡한 질문이거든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 바리새인들에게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이렇게 대답하세요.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것이 아니다. 어디에 있다? 내 마음에 있느니라. 아니, 이게 무슨 선문답입니까? 아니, 어떻게 보면요, 이것 좀 도를 닦는 사람들하고 비슷한 대답 아닙니까? 아, 뭐 그렇잖아요. 막 도를 닦는 사람들한테 가서, 아, 선생님, 제가 이제 어디로 가야 됩니까? 오른쪽으로 가야 됩니까? 왼쪽으로 가야 됩니까? 산으로 가야 됩니까? 바다로 가야 됩니까? 그럼 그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답은 내 안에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당신은 이미 알고 있어요. 그럼 황당하잖아요. 아니, 몰라서 물어보는데 지금 마음에 있다니. 그럼 지금 예수님도 그런 도를 닦는 사람들처럼 알쏭달쏭한 선문답을 하고 계신 겁니까? 아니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그런 선문답이 아니에요. 너무나 확실하고도 명확하게 선명한 하나님의 나라, 그 원리를 알려주신 거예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 이는요, 이 원리는 구약에서 끊임없이 증명되었습니다. 누굴 통해서? 아브라함의 가족들을 통해서. 실제 그렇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 그를 처음 불렀을 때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가 있는 곳에서, 그가 자리한 모든 곳에서 그를 보호하시며 축복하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겠다. 이는 하나님을 믿었던 아브라함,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일하시고 그 능력을 나타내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나안 땅에서 조카 롯과 헤어졌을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동, 서, 남, 북을 바라보라. 그리고 뭐라 이야기하십니까? 내가 바라보는 모든 땅을 너에게 주겠다. 이는요, 하나님의 나라의 영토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곳, 그곳을 중심으로 사방을 다 하나님이 주신다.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된다는 거예요. 이는 그 아들 이삭을 통해서도 입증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요, 이삭이 가나안 땅에 있을 때만 축복하신 게 아니에요. 블레셋 땅에 있을 때 그에게 농사지어 백 배나 주셨어요. 이는 그가 지금 어느 땅에 있든 상관없다는 거예요. 그가 있는 곳이 복받는 자리다. 이는 야곱을 통해서도 마찬가지죠. 그가 가나안 땅에 있을 때가 아니라 밧단 아람 삼촌의 집에 있을 때 그를 통해 역사하셨고 그에게 복 주셨습니다. 심지어 그의 자손들 애굽에 있을 때에도 그들이 어떤 민족보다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신 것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었죠. 그들이 광야에 있을 때는 광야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자 가나안 땅의 하나님이 되셨죠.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과 함께하면 그곳이 천국 하나님의 나라가 된다는 거예요. 반면에 거꾸로 이야기하면요, 여전히 하나님과 동행하지 못하고 그분과 연합하지 않는다면 그곳은 지옥이 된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십시오. 태초에 인간이었던 아담과 하와, 그들이 에덴 동산에 있을 때 그곳은 천국과 같았습니다. 지금도 천국이란 단어가 나오면 태초에 아담과 하와가 있었던 에덴 동산을 상상하는 이들이 많은 것은 그런 이유 때문이죠. 하지만 성경을 보십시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행복했던 이유는 그곳이 행복한 장소여서가 아니었습니다. 그곳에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행복한 것이었죠. 반면에 그들이 하나님께 범죄하고 그분께 불순종하여 선악과를 먹었을 때 그들은 여전히 똑같은 장소 에덴 동산에 있었지만 그들은 자신의 부끄러움을 나뭇잎으로 가려야 했고 하나님을 피해 나무 뒤에 숨는 비참한 지경에 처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과 동행하지 못했을 때 그때는 어디에 있든지 지옥이 된다는 거예요. 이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사람을 만드실 때 영적인 존재로 만드셨어요. 이 세상 어떤 동물에게도 주시지 않은 놀라운 은혜, 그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모양대로 우리를 만드셨고 하나님과 관계할 수 있는 존재로 우리를 창조하셨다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는요, 하나님과 함께 할 때에만 그곳에서 온전한 만족을 느끼고 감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감격은 현재의 상황과 여건을 초월하는 놀라운 능력이 있죠. 그래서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분의 통치함을 경험한 사람들은 현재의 아픔을 이겨냅니다. 그러니 여전히 질병이 있고 여전히 삶의 문제로 고통하지만 그 입술에선 찬양이 흘러넘치고 감사가 흘러넘치고 나는 여전히 행복하다 말할 수 있는 삶이 되죠. 그러나 하나님의 통치함을 받지 않은 사람은요, 삶에 별로 문제가 없어요. 분명히 삶에 여유가 있고요, 항상 최선을 다해 살고 있고요, 몸도 건강하고요, 아무 문제도 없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는요, 여전히 만족하지 못하는 거예요. 조급합니다. 누군가 말 한마디 하면 그것에 죽을 것 같이 고통스러워하고 분노가 가득 차 어느샌가 폭발해버리는 폭탄처럼 불안불안한 삶을 사는 거예요. 이는요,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도 나타납니다. 실제로 우리는요, 지금 같은 자리에서 같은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이 예배 가운데도 그런 일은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말합니다. 왜 교회는 그렇게 사랑을 말하지만, 왜 교회는 그렇게 용서를, 용서를 말하지만 왜 교회 안에서도 그렇게 다툼이 일어나냐고요. 사랑은커녕 미워하고 용서는커녕 서로 비방하는 일들이 왜 일어나냐는 거예요. 그럼 왜 그럴까요? 그건 당연하게도 함께 예배의 자리에 앉아는 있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아니 어쩌면 하나님을 만났는지 모르지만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그분의 통치함을 받지 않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말씀 잘 들어보십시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예수님 뭐라 말씀하세요? 천국에 들어가는 건 예수님을 주여 주여 외치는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 이는 결국 아버지를 알고만 있는 사람 아니고 아버지를 주여라고 부르는 사람만이 아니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분 뜻대로 살아 그분의 통치함을 받지 않는 사람이라면 결국 교회는 다니고 있지만, 지금도 주일에 예배는 드리고 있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는 경험하지 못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전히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아, 죽을 때 마지막에만 예수님 믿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죽기 직전에만 교회 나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외치는 사람과 무엇이 다르냐는 거예요.
또 삶이 너무 힘들어서 지금이라도 죽고 싶다 외치는 그런 사람보다 우리가 나을 것이 뭐가 있냐는 겁니다. 결국 진정한 천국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고 싶다면 지금 성경 말씀대로, 삶은 힘들지 모르겠지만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삶을 살아내야 한다는 거예요. 때로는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고, 때로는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며, 때로는 나눠줄 수 없는 상황에서 나눠주고, 심지어 영혼과 여건은 없지만, 여건은 안 되지만 순종함으로 섬기며 봉사의 자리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에 대한 순종, 하나님의 통치함을 받는 삶이 되어 우리 안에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복을 누릴 수 있는 천국이 펼쳐진다는 겁니다. 저는요, 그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 우리 모두가 경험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를 축복하는 자가 복을 받고, 나를 저주하는 자가 저주를 받으며, 내가 있는 땅이 복을 받고, 내가 있는 가정이 복을 받고, 내가 있는 기업이 복을 받고, 나와 함께하는 모든 이들이 복을 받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선포되길 소망합니다. 그러니 그냥 성전에 와서 마당만 밟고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의 얼굴만 보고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음성에 순종하는 순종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왜? 그것이 하나님의 통치가 내 삶에 이루어지는 것이기에. 그때 이 땅에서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서도 펼쳐지게 될 줄 믿습니다.